오랜 실패 끝에 맛본 성공의 달콤함. 도전을 멈추지 않았던 값진 땀방울의 결과는 생애 첫 승이라는 드라마를 만들었습니다. 프로 데뷔 후 올 시즌 처음으로 정규 투어 우승을 차지한 2018 KLPGA 위너스 클럽 8명의 선수를 소개합니다.
박인비 프로, 박채윤 프로, 인주연 프로, 정슬기 프로, 마지막으로 최혜진 프로입니다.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생애 첫 우승과 함께 올 시즌 멋진 활약을 펼쳐준 위너스클럽 수상자들에게는 가입회와 함께 부상으로 아제라늄 목걸이 팔찌 세트와 오클리 화장품 세트, 백제 홍삼 선물 세트가 수여됩니다.
여러분 다시 한번 위너스 클럽에 가입한 8명의 선수들에게 뜨거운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네.
얘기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김아림 프로입니다. 가장 먼저 위너스클럽에 합류할 수 있게 되어 진심으로 영광스럽게 생각합니다. 이 자리를 빌어 그동안 진심 어린 관심과 응원을 보내주신 KLPGA 김상열 회장님과 SBI저축은행 임진구 대표이사 사장님, 팬텀 우진석 회장님을 비롯해 미즈노, 핑, 나이키, 타이틀리스트 임직원분들께 그리고 팬분들께 감사의 말씀을 먼저 전하고 싶습니다. 사실 작년까지만 해도 저에게 이 자리는 그저 막연한 꿈이었습니다. 어릴 때부터 진심으로 간절히 바랬던 꿈이었는데 지금은 이 자리에 서서 대표로 이런 수상 소감을 전할 수 있다는 사실에 정말 감사하고 아직도 실감이 나지 않습니다. 아마 집에 가서 인터넷으로 다시 보기로 하면 실감날 수 있을 것 같아요.